자, 조금 쉬셨나요? 우리 이제 줄 좀 쳐봅시다. 자, 책은 6쪽이고요. 자, 고대기 500년까지라고 했고, 개인위생 중점 시기라고 표현했고요. 히포크라테스 딱 나왔습니다. 자, 이분은 장기설. 거기에 한 5번째 점땡이 있을 겁니다. 장기설. 이거 말고도 여러 가지 말을 했는데요. 이 중에 Epidemic 1, Epidemic 2라는 책을 썼어요. Epidemic은 한국말로 유행이라고도 하고요. 또는 역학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역학이라는 말을 최초로 사용한 사람은 누구냐? 한번 이렇게 문제도 나온 적이 있었거든요. 네, 히포크라테스예요. 또는 유행이라는 말을 최초로 만든 사람 누구냐? 역시 히포크라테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Epidemic 1, 2라는 책도 썼고, 또 하나가 4개의 체액설이에요. 이 몸에는 4개의 액체로 이루어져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4개의 액체가 균형을 받으면 건강한 거다라고 되어 있고요. 4개의 액체가 혈액, 점액, 황담, 흑담. 이게 한번 기출문제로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 기가 막히게 이걸 물어보는 문제가 나왔었어요. 그래서 혈액, 점액, 황담, 흑담. 네, 이렇게 해서 알고 계시면 돼요. 이 히포크라테스의 제자가 있었거든요. 그 제자가 갈렌 또는 갈레뉴스라고도 표현합니다. 갈렌이라고도 하고요. 갈레뉴스라고도 하는데 이분은 장기설을 계승하신 분이에요. 계승하고 이 장기설을 완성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위생 hygiene이라는 용어를 최초로 사용하는 사람. 그래서 갈렌 이렇게 외워두시는 게 좋아. 결국 고대기는 두 사람입니다. 히포크라테스, 갈렌. 예, 그렇게 해서 외워두시면 되고요. 자, 중세기로 들어갑시다. 자, 중세기 하면은 암흑기, 그리고 종교적 사상 대두시기. 그래서 왜 종교적 사상 대두시기냐면 내가 병에 걸리면 내가 나쁜 짓을 많이 한 거예요. 그래서 병에 걸리면 병원에 가는 게 아니라 어디로 가? 교회로 가는 거죠. 교회로 가서 이제 뭐 기도를 하는 거죠. 안수 기도를 하든지 하여튼 기도를 해서 이 병을 없어지게끔 하는 거죠. 그걸 우리 종교적인 사상이라고 표현하는 거고요. 자, 아까 제가 얘기한 것처럼 온갖 병이 다 나돌았다라고 표현했는데 그 병의 종류가 거의 보이시나요? 페스트, 나병, 천연두, 디프테리아, 홍역 등등등. 근데 이 중에서 좀 기억해 두셔야 될 게 페스트. 페스트 좀 기억해 두세요. 자, 동그라미 3번 보시면 징기스칸의 유럽 정벌. 혹시 역사 공부하시면서 들으신 적 있으실 거예요. 징기스칸의 유럽 정벌을 계기로 페스트, 흑사병이 전파가 돼서요. 유럽 인구의 4분의 1이 죽습니다. 근데 이걸 왜 흑사병이라고 하냐면 시신이 새까맣게 변한다면서요. 시신 자체가. 그래서 이걸 흑사병이라고 하는 거고요. 사람이 죽었는데도 죽은 사람 몸에서 균이 나온대요. 그래서 이 시신을 그냥 곱게 묻어두면 안 된대. 그냥 태워버려야 된대. 그래서 그 많은 시신을 모아서 다 불에 태웠대. 그 연기도 엄청났겠죠. 그래서 이걸 흑사병이라고 표현하는 거고요. 그래서 우리 지금도 우리는 여러분들 혹시 점심 먹고 나서 아무 식당에도 화장실 들어가서 양치하는 거, 양치하시죠?
하세요, 안 하세요? 양치하죠? 이름 깨끗해야 돼. 그래서 양치하잖아요. 유럽에 가시면 절대로 하면 안 돼요. 유럽에서는 공중화장실에서 양치하잖아요. 그럼 네 입속에 있는 그 더러운 걸 어디다 버리느냐고, 네 집 가서 버리라고 해서 엄청 난리쳐요. 그래서 무식하다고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유럽에서는 공중화장실에서 양치하는 거 되게 싫어요. 그래서 한국 사람은 되게 싫어합니다. 한국 사람도 그 더러운 입에 있는 걸 다 내보낸다고 이러면서 되게 싫어합니다. 하여튼 이거 흑사병 때문에 일어난 사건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것 때문에 얼마나 컸으면 4번. 자, 이거 별표 좀 해주세요. 자, 1383년 프랑스 마르세유에서 페스트 대유행 40일간 교통차단을 했어요. 뭔 소리냐면 그 사람이 그 흑사병 유행한 곳에 갔다 왔단 말이야. 그럼 이 사람 균을 갖고 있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너 들어오기 전에, 우리 마을 들어오기 전에 거기서 한 40일간 있어. 그래서 거기다 가둬둔 거예요. 그래서 40일 뒤에 그 병이 없어. 그 증상이 없어. 그때 우리 집에 들어와 라고 한 거죠. 그래서 40일간 차단을 한 거예요. 이게 지금의 검역제도의 효시가 된 거죠. 그래서 외우시라는 거죠. 그래서 1383년 프랑스에서 최초의 검역법에 의한 검역소가 설치됐다. 외워두셔야 돼. 근데 이거 좀 외우기 편안하지 않으세요? 1383이잖아요. 자, 요거 3. 요거 두 개 합치면 8이 되잖아요. 가둬뒀다는 거죠. 이제 가둬둔 거죠. 이렇게 3. 양쪽으로 가둬둔 거죠. 그래서 1383이요. 더 어려워요. <laughs> 하여튼 그냥 외워두세요. 1383년 프랑스에서 세계 최초의 검역법이 제정됐고 세계 최초의 검역소가 설치됐다. 이렇게 외워두시면 되고, 자, 중세기에서는 제가 페스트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검역소 기억하시라고 얘기를 했고요. 자, 여명